네? 사채요? 사장님! 아니, 사장님. 진짜로 사채 쓰신 거예요? 아니, 근데 그 사람들은 제 번호 어떻게 알았대요?
아, 그거야 뭐 저기 지인들 번호 안 주면 돈을 안 준다 그러니까.
네, 걱정하지 마세요. 제가 보호해드릴게요.
그건 어떻게 하는 건데요?
효연 씨가 채무자 대리인 제도를 이용하면 법률구조공단 변호사가 사채업자한테 효연 씨가 변호사를 선임했다고 통보를 해요. 그때부터 사채업자는 변호사랑만 연락이 가능한 거죠. 만약 이를 위반할 경우 최대 2천만 원의 과태료고요. 불법 사금융업자는 피해자 및 지인들 모두 불법 추심이 금지됩니다.
근데 제가 변호사 비용이 없는데. 사장님이 내주실 거죠?
아, <laughs> 그거는 완전 무료.
무료?
채무자 대리인이 선임되면 불법 추신자로부터 본인 및 주변 지인들 모두 보호를 받으실 수 있습니다. 아, 이것 역시 무료고요.
여보세요? 100인분이요?